일본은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으로 발생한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발생한 방사능 오염수를 방류하려고 합니다. 원전은 사고 당시 녹아내린 핵연료를 식히기 위해 냉각수를 주입하고 있습니다. 외부에서는 지하수까지 유입되고 있어 원전 건물 내에선 하루 최대 백팔십 톤가량의 오염수가 발생합니다. 오염수에는 삼중수소 트리튬, 세슘 백삼십사, 세슘 백삼십칠, 스트론튬 구십 등의 방사성 핵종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오염수를 다핵 종제 거설비로 정화 처리해 바다로 방류할 계획입니다. 다핵 종제 거설비는 육십여 종의 방사성 물질을 제거할 수 있지만 삼중수소는 제거할 수 없습니다. 삼중수소는 수소의 동위 원소로 방사능을 내지 않지만 체내에 축적되면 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오염수를 방류하면 바다로 희석되어 안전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오염수가 해양 생태계에 피해를 줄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염수가 해류를 타고 전 세계로 퍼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오염수 방류 계획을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작할 계획입니다. 그러나 주변국의 반대가 계속되면 계획을 연기하거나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주변국들과 모든 나라에서 반대를 하고 있지만 일본 정부가 방사능 오염수 방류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주장하는 이유로는 첫째, 오염수 저장. 탱크 용량이 한계에 도달하여 더 이상 오염수를 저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둘째, 오염수를 처리하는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셋째, 오염수를 방류하면 바다로 희석되어 안전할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오염수가 해양 생태계에 피해를 줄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염수가 해류를 타고 전 세계로 퍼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계획은 주변국들로부터 강력한 반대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한국, 중국, 러시아, 미국 등은 일본의 오염수 방류 계획을 재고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한국은 일본의 오염수 방류 계획을 즉각 중단하고 국제원자력기구와 함께 안전한 처리 방안을 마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오염수 방류는 방사능 오염의 확산과 해양 생태계 파괴 등 심각한 피해를 초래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중국도 일본의 오염수 방류 계획을 재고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오염수 방류는 주변국과 지역의 안전에 심각한 위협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도 일본의 오염수 방류 계획을 재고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러시아 정부는 오염수 방류는 지역의 환경과 안전에 심각한 위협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은 일본의 오염수 방류 계획에 대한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오염수 방류 계획이 지역의 안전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하기 위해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린피스 등 환경단체들도 일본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린피스는 일본 정부가 오염수 방류 계획을 발표한 직후 일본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린피스는 오염수 방류는 방사능 오염의 확산과 해양 생태계 파괴 등 심각한 피해를 초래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본의 오염수 방류 계획은 주변국과 환경단체들로부터 강력한 반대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오염수 방류 계획을 강행할 경우 주변국과의 갈등은 더욱 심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본의 오염수 방류 계획은 다음과 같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염수가 해양 생태계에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오염수에는 삼중수소, 세슘, 스트론튬 등 다양한 방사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방사성 물질은 해양 생태계에 축적되어 해양 생물의 암 발생률을 증가시키거나 생태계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오염수가 해류를 타고 전 세계로 퍼질 수 있습니다. 오염수는 해류를 타고 전 세계로 퍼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 세계의 해양 생태계가 오염될 수 있고 오염수의 안전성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일본 정부는 오염수를 다핵 종제 거설비로 정화 처리해 바다로 방류할 계획입니다. 그러나 다핵 종제 거설비는 모든 방사성 물질을 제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삼중수소는 다핵 종제 거설비로 제거할 수 없는 방사성 물질입니다. 삼중수소는 수소의 동위 원소로 방사능을 내지 않지만 체내에 축적되면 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오염수 방류가 주변국과의 갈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오염수 방류 계획을 강행할 경우 주변국과의 갈등은 더욱 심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문제점들 때문에 일본의 오염수 방류 계획은 주변국과 환경 단체들로부터 강력한 반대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일본 방사능 방류는 이러한 문제점들로 절대로 방류해서는 안 됩니다.